그 다음에 이제 백호살의 가장 특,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나도 나지만 주변 사람들한테 안 좋은 영향을 많이 끼쳐. 왜냐하면 그런 궁합이나 그런 거를 왜 보겠어?
그, 아, 근데 그러네요.
네, 나하고 어떤 운기도 맞아야 되고 궁합도 맞아야 되고.
음, 네.
어, 근데 이 백호살은 그런 거를 다 무시.
선생님, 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
제가 점집 촬영을 많이 다니잖아요.
네네.
어, 이거는 저 구- 도저히 뭐 어딜 가도 내용이 다르고 그런 게 있어요.
음. 네.
이 백호살, 선생님 생각하셨을 때 도대체 뭔지.
뭐. 백호살?
네.
일단 좋은 살은 아니죠.
아, 그래요?
그렇죠. 쉽게 말해서 이 백호살이라는 거는 우리나라 기준에서 봤을 때 이 백호라는 거는 영물로 보잖아요.
그니까요.
어, 영물로 보기 때문에 백호살이라, 백호살이라는 것만 들었을 때는, 어, 그렇지.
뭐, 어, 아, 예, 예.
막, 아, 이게 되게 좋은 살이 아닌가?
<laughs> 그쵸.
뭐 좀 크게 되는 살이 아닌가? 막 이제 이렇게들 생각을 하신단 말이에요.
네. 네.
근데 이제 무속적으로는 오히려 그 반대. 그러니까 일단은 뭐 제 기준에서 말씀을 드릴게요. 백호살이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늙은 호랑이 살이에요. 호랑이가 이제 기운을 다했다라고 봐야 되는 거야.
네.
호랑이가 영물이고 이렇게 강하, 강하게 활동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그 반대가 돼버리는 살을 갖고 있다 보니까는 힘이 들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백호살의 가장 특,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나도 나지만 주변 사람들한테 안 좋은 영향을 많이 끼쳐. 왜냐하면 그런 궁합이나 그런 거를 왜 보겠어?
그, 아, 근데 그러네요.
네, 나하고 어떤 운기도 맞아야 되고 궁합도 맞아야 되고.
음, 네.
어, 근데 이 백호살은 그런 거를 다 무시.
사실 이 백호살이 또 굉장히 떠오르고 있는 이유가 유명 정치인, 유명 연예인들의 사주를 파헤쳐 보니까 백호살이라는 게 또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
네. 네네네. 네. 네. 네, 예, 예.
근데 어떻게 보면 그분들은 잘 됐잖아요.
그렇죠. 어떤 살이든 간에 내가 그거를 어떻게 이용하냐에 따라 갖고 좋을 수 있고 나쁠 수 있단 말이야.
음,
말 그대로 백호살이라는 거 내가 지금 안 좋은 얘기만 먼저 꺼내서 그냥 안 좋은 얘기, 안 좋은 것만 먼저 이제 서두를 잡고 가서 그렇게 얘기가 들어갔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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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하지만 늙은 호랑이라고 그래도 봐봐.
네,
늙은 호랑이도 내가 젊고 힘이 강했을 때 내 새끼들을 많이 나놓고 내 부하들을 많이 건드려, 거느려 놨다 그러면 어떻겠어?
네, 네. 어, 앉아서 그냥 뭐 세상 자기 거죠.
어, 그렇지. 어, 쉽게 말해서 그냥 우두머리가 된 거잖아.
<laughs> 네,
어, 근데 이제 나 잘난 줄 알고 그냥 내 힘에 막 폭군으로 하고 나가면은 늙었을 때 누가 나를 돌봐주겠어? 아무도 돌봐주는 사람이 없단 말이야.
그쵸. 어,
그런 것처럼 안 좋은 살은 맞지만 무조건 다 나쁘다라고는 표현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백호살이 예를 들어 갖고 일 년 삼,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기준 했을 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백호살만 다 작용하겠냐 이 얘기야.
응,
왜냐하면은 분명히 다른 살도 있고 나한테 좋은 달도 있고 어, 좋은 날도 있을 거란 말이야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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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면 백호살이라는 게 분명히 약해지는 시기는 있어요. 이제 그때 내가 또 운의 흐름을 잘 탔다든가 어, 그런다 그러면은 그 다른 살로 인해서 아니면 나한테 좋은 운으로 인해서 잘 될 수도 있, 있고 하는 거지.
음, 네. 지금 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 좋고 나쁘고보다는 이용을 잘해라.
예. 네. 그렇죠. 그런 것처럼 백호살도 어, 살 자체로만 놓고 보면 이렇게 안 좋은 얘기밖에 할 수 없지만 그래도 백호는 백호야.
그쵸.
그쵸? 그런 기운을 뭐 나란 일을 보신다든가 아니면 좀 오히려 큰 일을, 그러니까 조금 뭐라 그럴까, 대를 위한 소를 희생?
네.
어, 요런 정도의, 요런 정도의 희생은 있어야 그래도 그 백호살이라는 게 작용을 하지 않나 싶어. 네.
실제로 궁금하거나 그런 분들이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시고 아니면 또 근처에 점집이 있다면 방문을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
네네네. 예.
오늘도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 감사합니다.